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 말씀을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큰 홍수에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에 집 짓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대림절입니다. 그리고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인간의 역사 속에 우리의 인생 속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인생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 되시고 우리의 인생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실 것을 기대할 수 있는 대림절 기간 성탄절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과 관계없는 것들로 우리의 삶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수전절처럼 우리의 심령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깨끗하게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는 많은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도움의 손길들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건강의 문제가, 경제적인 문제가, 그리고 인간 관계의 문제가 영적인 어려움으로까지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의 시기가 의미 없이 도망쳐 다니는 기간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솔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고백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과 확신이 있기 때문임을 기억합니다. 이번 주간 성탄절을 앞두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당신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이 당신 인생의 주인 되시길 바랍니다 하는 마음으로 메리 크리스마스의 인사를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 땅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모든 것이 부족한 그 땅의 어려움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날씨가 추워지는 가운데 북한 정부가 주민들을 보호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몇몇 지도자 때문에 온 국민이 겪어야 하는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악하고 거짓된 지도자가 수많은 이들을 억압하고 짓누르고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속히 임하셔서 그 땅에도 해방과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세아니아에 있는 나우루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국민들의 정신이 깨어나 경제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실업률 90%의 굴레에서 하루속히 벗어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국장에 하나님 뜻 먼저 라고 되어 있듯이 기독교 국가임을 표방하고 종교의 자유를 말하고 있지만 상황에 따라 종교를 제한하는 이 땅에 진정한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때 경제적 부유함으로 세속화된 교회가 복음 안에서 새롭게 깨어나게 하시고 이 사회를 이끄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갑자기 닥친 국가적 경제 위기로 심신이 무너진 영혼들을 부여안고 부흥을 이끌어갈 복음 전도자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머리 되시는 교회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성실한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종교적인 직업인으로 전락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로 다음 세대에도 부끄럽지 않은 가정과 세상 속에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섬기는 좋은 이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교인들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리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부해야 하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집중력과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픈 자녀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픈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더욱 마음이 아프고 힘듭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이요 딸이오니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요한일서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자녀라 일컬어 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한 까닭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우리의 삶 속에 경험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자녀라 일컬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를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있지만 성탄절이 정말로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예수님이 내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발견할 수 있는 오늘이 되길 원합니다. 의미 없이 종교적으로 인식하는 성탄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는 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로 말미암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음을 여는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자녀라 일컬어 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까닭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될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도 그와 같이 될 것임을 압니다. 그때 우리가 그를 참 모습대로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이런 소망을 두는 사람은 누구나 그가 깨끗하신 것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합니다. 죄를 짓는 사람마다 불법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죄는 곧 불법입니다. 여러분이 아는 대로 그리스도께서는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죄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마다 죄를 짓지 않습니다. 죄를 짓는 사람마다 그를 보지도 못한 사람이고 알지도 못한 사람입니다. 자녀된 이 여러분, 아무에게도 미혹을 당하지 마십시오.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로우신 것과 같이 의롭습니다. 죄를 짓는 사람은 악마에게 속해 있습니다. 악마는 처음부터 죄를 짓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목적은 악마의 일을 멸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씨가 그 사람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에게서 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악마의 자녀가 여기에서 환히 드러납니다. 곧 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과 자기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소식은 이것이니 곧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인과 같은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한 사람이어서 자기 동생을 쳐 죽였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는 동생을 쳐 죽였습니까? 그가 한 일은 악했는데 동생이 한 일은 의로웠기 때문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